진짜 이거는 <laughs> 끝이 없잖아요.
휴가도 없고 퇴근도 없고 뭐 승진되는 것도 아니고
승진도 없고 인센티브도 없고.
네. 칭찬받는 것도 아니고 뭐.
음.
어쩌다가 어른이 된 거죠.
어쩌다가, 맞아요.
예.
어른이 되고 어쩌다가.
언니가 되고.
보통은 한 이십 대까지만 해도 자식이나 뭐 딸, 딸이었거나 뭐 학생이거나 자기 역할들이 좀 이렇게 작, 이렇게 숫자가 적잖아요.
네.
근데 저도 이제 삼십, 사십을 이렇게 되면서 원래는 한 공 두 개 이렇게 던지고 있다가 갑자기 공이 점점 개수가 늘어나는데 이거를 막 돌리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공이 점점. 어.
저는 이진민 작가님 책에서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그 어른이 된다는 게 나 하나만 챙기면 어른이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다 돌보고 챙기면서 그게 어른이 되는 거라고 했을 때 그 말이 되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.
근데 그렇게 못 살고 있는 게 이제
<laughs> 그렇게 못
네, 그렇죠.
어쩌다가 어른이 된 거죠.
어쩌다가, 맞아요.
예.
어른이 되고 어쩌다가
언니가 되고. 책을 읽었을 때 그 뭐지? 좋은 엄마 될 필요 없고 그냥 엄마면 된다. 엄마면 충분하지 않을까? 그 문장이 되게 저는 좋았어요.
네. 네, 그렇죠. 그렇게 쓰긴 쉽지만 또 그렇게 살기는 <laughs> 어려우니까요.
<laughs> 한번 정제된 거죠.
네. 근데 저는 이미 또 이렇게 굉장히 치, 치열하고 힘들었던 시기를 겪 지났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이진민 작가님 책에는 뜨끔했던 구절이 이 사회에서 애엄마를 바라보는 시선, 그냥 너무너무 힘들고 지쳐서 아이를 유모차에 태우고 커피숍에만 가도 뭔가 무슨 충 소리를 들어야 하는 그런 일들과 아무런 보상이 주어지지 않는 그 엄마라는 일, 일, 일 직업도 아니고 이건 뭔지 도대체 어떤 상태인 것 같은데 네, 어떤 상태인 것
네.
근데 그 상태로 계속 가잖아요.
같아요. 네.
죽을 때까지. 저도 제 책 지금 나온 지 일 년밖에 안 됐지만 그래도 원고를 쓴 거는 몇 년 전이니까 지금 보면은 어이구 이 시간을 지나왔구나.
그쵸. 그렇죠.
예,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나이를 먹고 아이들이 함께 크면서 엄마도 굉장히 달라지는 모습?
음.
네.
그런 거 느끼죠.
어떤 여성분이 내가 갔던 길을 이미 가고 있는 걸 내가 그냥 그걸 보고 있고 그 사람들이 잘 살아가고 있다는 걸 보는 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, 저에게는 충분하다고 생각하고.
저는 기억나는 일화가 있는데 제가 책에도 썼는데 제가 어렸을 때 그때는 아이 하나였는데 미국 동부에서 한국으로 오려면 그 비행 시간이 엄청나게 길어요. 자꾸 내리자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내릴 수 없는데 뭐 아, 애가 얼마나 힘들어요. 어른도 힘든데 이제 칭얼칭얼하고 이제 울기 직전에 제가 황급히 이제 애를 데리고 나 이제 좀 어디 통로 쪽으로 나가려는 순간에 곁에 있던 노부부가 이렇게 아이한테 젤리를 줘도 되냐고 물으시면서 자기는 애기들이 그럴까 봐 젤리를 항상 챙겨 오신대요. 그 봉지에 든 젤리를. 그러면서 나한테 괜찮다고 우리가 다 겪어온, We've all been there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 말에 <laughs> 그렇죠.
막 눈물 나죠.
그러니까 내가 겪어온 길을 먼저 간 언니나 그런 뭐 선배나 그런 사람, 인간들이 나를 보고 따뜻하게 마음을 가져주고 위로해주고 그런 게 사실 오늘 말하는 언니들의 힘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.
저는 일을 하면서 이제 일하는 엄마? 이런 거잖아요. 근데 약간 오버해서 일을 해요. 애 엄마가 아니라는 한 백만 하면 되는데 한 백이십 정도 하면서 내가 좀 커버를.
아.
<laughs> 근데 그게 조금 안, 안타깝긴 해요. 그렇게 나, 나를 증명해야 되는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.
아이들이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엄마가 컴퓨터 앞에서 뭘 쓰는 꼬라지를 못 봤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그냥 옆에서 계속 글을 썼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는 엄마는 일하는 사람, 일이라고 얘기해 주더라고요.
엄마는 글 쓰는 사람.
글 쓰는 사람, 일하는 사람이라는 걸 알아요. 근데 방해는 하고 싶지만 <laughs> 그래도 일단 인정은 하는 거죠. 왜냐하면 내가 그냥 그 자리에 있었으니까. 어, 그래서 그 자리에 그냥 있는 거.
저도 문득 생각이 드는 게 제가 이렇게 고군분투하며 일을 하는 게 내 아이들에게 그런 어떤 자, 이렇게 눈에 익은 풍경이 되기를 마음속으로 바랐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희 딸이나 뭐 아들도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이렇게 일을 하게 되고 아이도 낳게 되고 뭐 가정을 꾸릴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랬을 때 엄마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. 근데 뭐 걔네가 제 약력을 읽고 있을 것도 아니고 제 책을 읽을 것도 아니지만 어떤 그런 모습? 그래도 계속 엄마는 무언가를 하고 있었어 라고 생각을 하는 것도 좀 좋지 않을까?
근데 그러니까 계속 꾸준히 하는데 엄마가 뭐 하는 사람인 걸 좀 알려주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가끔 아이들이 되게 중요한 말을 해줘요.
되게 중요한 말 던지죠.
네, 해줘요.
맞아요. 음.
음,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것들. 아이들이 다 철학자이기 때문에 철학을 합니다.
작가님하고 얘기 이렇게 나누니까 사실 많은 분들이 우리 뒤에 오시는 분들이 엄마이면서 언니이면서 되게 힘든 그런 고민들을 각자 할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나는 누구일까 막 부딪히지 않을까요?
각자의 자리에서 되게 애쓰고 다른 모습으로 애쓰고 있을 것 같고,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으로 좀 응원하고.
그러니까 아이를 키우면서 일을 한다는 게 사실 이렇게 쉬운 일이 전혀 아니지만 제 인생에 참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. 나 자신보다 더 중요한 존재가 있을 수 있고, 그 진민 작가님의 책에 나왔듯이 타인의 입장에 서보는 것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하게 되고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가를 너무 생활로서 배우게 되는, 네, 그런 점에서 좋았던 것 같고요.
일상이 있죠.
그럼에도 계속해서 일을 하면서 자기 자신의 영역을 세상에서 넓혀가려는 그 모든 엄마들과 함께 하고 싶다는 마음이 있습니다. <laughs> 너무
마지막에 이렇게 중요한 얘기를
막판에 막 정리를
너무 그냥 나오네요. 네.
네, 그렇습니다.
너무 좋은 정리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맞습니다.